화폐 수집의 모든 것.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자, 이번에는요, 우리 저 김영준 대표님께서 여기서 서 계신 저기 예, 선글라스 끼신 너무 멋진 예, 꽃미남 대전의 원빈이라고 그럽니다.
꽃미남 채우기 매너맨. 박수!
어,
예, 대전의 원빈 우리 김영준 대표님께서 협찬하신 물품인데 세 개, 이게 백이십 개국인가요? 팔십 개국?
아니 육십 개.
예, 예, 세 개 백이십구 개 저기 나누기 이로 해서 육십 개국. <laughs> 육십 개국 주화, 미사용 주화가 들어있어. 국기까지 다 그려져 있어요. 자, 앨범, 앨범체.
어,
앨범체 드립니다. 앨범체. 우리 뭐 코인만 안 드립니다. 앨범체 뽑아주시죠.
자, 나는 이걸 갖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
그냥 뽑아.
없나요?
그냥 뽑아, 그냥 뽑아.
하나, 둘, 셋.
네. 아, 누굽니까?
누굴까요? 유, 미, 섭.
아, 유민선님, 어,
축하드립니다. 와! 정, 지, 혜님. 축하드립니다.
정지현님 받으세요.
와!
정지현님. 어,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
예.
축하드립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행운의 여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목이 마르네. 뭐 마실 것 좀 하나 주시면.
아유, 맥주 한 잔 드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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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한 잔 드시고. 어.
아, 지, 진행하다 보니까 목이 말라.
네.
자, 여러분. 자, 이, 이번에는요, 어, 또 재미난 수집용품입니다.
어, <laughs>
우리 김종철 회원님께서 협찬해주신 물품인데,
와우, 와우.
어,
자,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아크릴 케이스죠. 여기가 딱 코인 홀더가 딱딱 들어갈 수 있어요. 이백, 사백 개를 모을
사백 개, 사백 개.
이야, 이거 진짜 좋은 거다.
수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서랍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꽂을 수 있어요.
정리되고요.
예, 요 케이스를 추첨하겠습니다. 추첨해 주시죠.
아, 난 케이스 갖고 싶어, 갖고 싶어.
다이소에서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맞습니다.
케이스 없이 못 살아.
사백 개 들어갑니다. 코인 홀더 사백 개.
자, 박희량.
아, 박희량 선생님.
어, 박, 어,
어,
박수!
선생님.
어, 어디 계십니까? 네.
하나 더, 하나 더.
아예, 축하드립니다.
아, 예, 예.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사백 개, 사백 개.
아, 역시. 예. <laughs> 그, 동영상 내가, 아,
아, 예, 예. 아, 뭐 진행하는데 또 이걸.
자, 브레이크 타임.
자, 브레이크 타임.
아, 나, 나, 나도 한 잔 먹고 싶네, 지금.
자, 우리 또 여기 유튜버에 또 지병모님이라고 또, 예, 계시고, 오늘, 유,
아, 나 지금. 아유, 어,
박수!
오늘, 오늘 유튜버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어요.
우리, 저기, 여기, 네, 네,
지병모님, 이병호님, 예, 타임머신.
자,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laughs> 자, 이번에는요, 우리 최태영님께서, 어, 협찬해주신 물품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주화들이나 기념 메달 같은 거, 은화 같은 것들을 딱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스탠드로 꽂아서 이렇게 감상하실 수 있는 케이스예요. 예.
근데 이게 몇 밀리입니까?
아, 이거 거의 육십 밀리미터까지도 들어갑니다.
육십이요?
어,
예, 육십 밀리미터.
자,
육십 밀리미터까지도 들어갑니다. 예.
행운의 주인공 누굴까요?
열 개입니다. 열, 열 개 넣을 수 있어요.
행운의 주인공!
네?
심장 뛰죠?
오, 더, 큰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예.
화이팅!
예, 예. 예. 그, 저, 좀 이따 봉투 쇼핑백 필요하신 분들.
아,
예,
쇼핑백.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갑니다. Repeat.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우리 저, 저기, 우리, 예, 저 김영준 님이 어, 협찬하신 육십 개국 앨범 통째.
너 화장실, 화장실. 이거 동영상, 동영상 찍어서 달라고. 아, 예, 하나.
예, 주화만 안 드립니다. 앨범을 통째로 드립니다. 뽑아주십시오.
아, 갖고 싶어, 갖고 싶어. 내 거야.
자.
아, 권수원이 오늘 없습니다. 오늘 권수.
어, 권선님. 안 들어온 분이 이렇게 많나?
아, 오늘 감기 때문에.
예.
이정우님.
아, 여기 있습니다.
이정훈님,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예.
자, 축하드려요.
박수.
아,
그레이딩 케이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딩 케이스. 자, 예, 피씨지에스, 엔지씨 케이스를 넣을 수 있습니다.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스무 개 들어가나요? 스무 개 들어갑니다. 스무 개.
스무 개.
아, 이거 스무 개 넣으려면 돈 꽤 많이 투자하셔야겠네. 그레이딩 받으시고.
어떻게 뽑았는데 잘 뽑았어. 아유, 주책 중에 농가, 주책 중에 농가.
아! 아, 타임머신. 아, 저네요. 아유, 뭐, 농담이라도 박수 한번
박수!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아까 전에 아쉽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사백 개, 예, 코인으로 들어오신 케이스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갖고 싶어. 사백 개. 훨씬. 자, 이, 팔, 삼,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이단성 선생님, 아, 예.
자, 와. 아, 우.
찍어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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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우.
녹화하고 있어요.
어, 싶어. 자, 하나, 둘, 셋. 해오시군 전명연님. 자, 전명연님.
전명현님 어느 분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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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예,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요게 저 세계 육십 개국 주화들을 묶어서, 예, 두 개 한꺼번에 드릴게요.
나 몰라.
녹화 이제 아, 이게 녹화구나.
찍지 마시고 얼굴을 찍으세요.
황영택님!
어, 황영택님, 어,
박수!
어, 에, 야, 이게,
축하드립니다. 예. 메모리 다 나간다, 이제. 핸드폰 메모리 다 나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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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아, 나,
잠깐만 주목.
이거 찍을래?
자, 여러분들, 이 차 만원권입니다. 이 차 만원권, 어, 완전한 퍼펙트한 감은 조금 떨어지지만 준비 사용 이상급입니다. 준비 사용 이상급. 자, 이 차 만원. 예, 경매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액면가가 만원이죠. 천 원 출발 안 하겠습니다. 일단 액면가가 만원이니까 만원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와.
자, 집중해 주시고 출발가 만 원서부터 하겠습니다. 만!
만.
아, 상태 중미사용 이상입니다. 거의 뭐 오, 팔 등급 이상 정도? 예, 퍼펙트는 아니지만은 예, 중미사용권. 액면가가 만 원이라서 만 원부터 출발했습니다. 만!
만 오천.
만 오천 나왔습니다. 만 오천!
오, 네.
만 오천!
가가가.
아, 가가가는 아닙니다. 가가가는 아니고요. 어,
가가가.
다, 다자나입니다. 다자나.
다 자나.
자, 아까 전에 얼마 나오셨죠? 만 오천 나오셨죠?
네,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만 오천? 오, 이, 이, 이차 만원권이 이게, 이게, 그래도 굉장히 오래된 건데, 액면가 만
음,
참고로, 참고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원인데, 네, 삼만 오천 원 정도 시세라고 그럽니다. 자, 이게 그, 아, 사실 제가 여기 비하인드 스토리 잠깐 말씀드릴게요. 앉, 앉아. 자, 비하인드 스토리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이 차 만원권 지폐가 시중에 많이 보일 거예요. 그죠? 오히려 삼 차 만원권보다 많이 보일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혹시 아십니까? 정확하게 이유 아시는 분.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오공 그 시절에 전두환 정권 때 상당한 비자금을 이 차 만원권으로 쟁여놨었어요. 예.
음, 맞아.
그게 그 미사용권으로, 다발로.
음,
그랬던 게 나중에 육공 지나가지고 명동 지역에 그게 풀립니다. 암시장에.
아,
구권으로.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차 만원권을 미사용 지폐를 쉽게 접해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삼 차 만원권이 미사용권이 더 드물어요. 이 차 만원권보다. 하지만은 이 차 만원권 세월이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귀하죠. 지금 막상 구하려면은 잘 안 보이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측면에서 만 오천까지 나왔는데 더 없으십니까?
차가 이천 년, 이천 년 맞다 치는 게 삼천 거예요.
없으세요? 만 오천? 이야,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야, 유승용님 얼마, 얼마, 유승용님 지금 저기 저 구하셔갖고 바로 라이브 경매하신 건데 구한 가격보다 안 나오네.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만 육천 나왔습니다. 만 육천 지병원님. 이만 나왔습니다. 이만. 자, 이만 나왔습니다. 자, 액면가에 두 배까지 나왔습니다. 두 배.
이게 뭐야?
아, 최소, 최소 이 점 오 배, 삼 배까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이만까지 나왔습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천이님 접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만. 아,
야,
아, 급행하셨네, 급행.
네, 늦게 맞췄네.
급행하셨습니다. 아.
이만 나왔어요.
이만.
아유, 발품팔이 이상. 음, 고마워.
자, 더 원하세요? 오늘 풀다 간봉 진짜로.
자, 이만 나왔습니다.
<laughs>
어,
자, 그러면은 지금 더 없으시죠?
예.
네.
네, 아우.
자, 오늘 저 여기, 자, 우리 경매 이벤트. 자, 하시면 박수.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네네. 아이고.
아니야.
저 뜯어버리면 안 돼.
그래? 아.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게 제가 이걸로 끝내면 여러분들 너무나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사장님,
자, 우리 그 동묘에 보게 되면, 아, 이거는 뭐 저, 저건 아닙니다. <laughs> 저기 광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협찬하신 분이 누군지는 아셔야 되기 때문에 동묘의 람보유통의 이영찬 사장님이라고 계십니다.
유자, 형자,
예, 이 화폐업계에 계시고요.
알죠?
그분께서 이렇게 박스로 하나로 이렇게 건강식품을
박수!
아, 박수!
예, 협찬해 주셨습니다. 자, 천지수. 아, 이거, 예, 남성에는 그 자양 강, 강, 예, 강량에 좋고 여성분에게는 피부 미용에 좋으신, 예, 이게 또 남성분이 드시면은 바로 변강쇠가 될 수 있다는, 예, 그런, 예, 요강도 다 깨고.
<laughs> 아, 장가 가나?
자, 추첨해 주시죠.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아, 이게 지금 많잖아 지금.
아,
열 개인데.
자, 열 개 가위 금방 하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 가위바위보 말고 그냥 추첨으로.
참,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추첨, 추첨. 자, 나 변강쇠가 되고 싶다. 오늘 밤 아주 그냥
나 이거
오늘 그냥 더
불타는 아주.
랄랄.
예.
끝내버릴 거야!
유튜브에 못 올려요.
아, 괜찮습니다.
이만 볼트니, 와!
이만 볼트네.
어?
이야.
어휴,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받아요. 일단은 받아.
박수!
일단 왜요?
일단, 아,
왜? 뭐 허리 나갈 일이 없습니까?
아, 아, 일단 갔어요.
아, 네, 오늘 저기 저 이만볼트님 오늘 저 늦둥이 생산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아, 네.
예, 인구 감소도 되는데.
자, 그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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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자, 그다음
자, 천, 시, 스, 자, 어, 박, 은, 현님!
응?
박은선님 어느 분이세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오, 진짜 늦게 보시겠네.
예, 아,
와, 박수!
<laughs> 어, 축하드려요.
박수, 박수!
여성분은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에,
예, 내일 아침에 신데렐라가 되실 거예요. 네, 피부 미용에
<laughs> 자,
아,
좋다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요,
자, 천지수.
천, 시, 스, 몰라, 천, 명, 면이, 와!
아, 선생님, 야, 예.
오, 축하드립니다.
야, 예. 이거 드시면 내일 아침 백설공주 됩니다.
네, 백살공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laughs>
김태희가 부럽지 않습니다. 김태희.
김태,
예, 아, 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속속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자,
하나, 둘, 셋, 와우! 두 명 나오네. 박희양님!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예, 선생님.
역시 먼 곳에 오신 분들이,
저, 선생님, 저기 두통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오고 있어.
아, 예, 저 인구소멸시대 두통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또 뽑아주시죠.
와, 이번에 긴장돼요. 하나, 누굴까요? 아, 없네요. 기다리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어?
자,
누이, 누이니. 장목은 없어.
아, 없습니다. 역시 다시. 자, 이번 누굴까요? 하나, 둘, 셋, 빵입니다. 아, 자, 이번에 누굴까요? 김영 이빠이 시대. 하이, 자, 김, 종, 없어. 없습니다.
없는 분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없어. 맞았는데 없어.
자, 주먹. 그 누굴까요?
주먹, 주먹, 주먹.
부산의 매니저, 부산의 꽃미남 이 하사기. 와, 박수!
어,
아니, 오늘 이거.
역시, 야,
아니,
박수, 박수!
우리, 예, 축하드려요. 역시 화끈하시고 참,
야, 아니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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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저기 이달 이달상 선생님이 저기
제너럴 매니저
예.
사모님과 함께 부, 부부동참한 저기 저기 저
대춘.
와, 부럽습니다.
동석하셨는데 각각 다 받으셨어요. 야, 이, 예, 저 저기 저기 다음 주에 늦둥이 생산하시는 거 제가
박수!
예, 예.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다음, 그다음, next, next, next,
막 나옵니다, 막 나. 기대해 주십시오.
김우찬이.
김우찬님, 아우, 자,
아우, 우찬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자, 부모님께 선물해드려도 됩니다. 김우찬님 뭐 아직 허리 있으시니.
와,
<laughs>
음, 아, 이거 뭐야.
자, 그다음 누굴까요? 그, 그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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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이특기님.
이태규님, 오늘 이거 이태규님, 자, 손 드세요.
오,
이태규님, 아, 네.
음, 저,
오늘 집 못 가, 집 못 가.
네, 네.
네.
방 잡아야 돼. 너무 못해.
자,
잠 못 자.
자, 천지수, 천지수.
그다음, 그다음, 그다음 혹시 성이 이씨, 이씨.
예. 나 김씨인데.
아, 이씨, 이씨.
이병모, 이병모.
이, 수,
이병모요.
어, 이, 이병호님도 있네.
원예.
이순환님, 어, 네, 네?
아유, 난,
잠 못 자.
아, 예, 예, 아니, 부모님 갖다 드리면 돼.
아,
부모님. 아, 그래. 양보하신대. 예.
자,
영상 주세요.
한 번 더.
자,
자, 다음에, 자, 김재명님,
김재명님 안 계시고요.
안 계시네.
아, 예. 김재명님 안 계십니다. 자, 다음 누굽니까? 자, 뽑아주십시오.
이병호님,
이병호님! 아, 야.
오, 병원님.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이병호님. 저 다음 주에 이병호님이 이거 드시면 머리 까매지실 거예요.
아, 아, 요새 유행인데.
네, 까매지실 거예요. 저 또 이거 드셔, 드셔고 안 까매지셨는데 구두약 바르시면 안 됩니다, 머리에.
<laughs>
자, 모아주십시오. 다음에.
아, 따, 이거 뭐야.
자.
뽑으래, 형님.
내 뽑어.
자,
김종생님.
없나 봐.
춘천이 어디가 춘천?
와!
오,
네.
박수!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예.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한 통 남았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쇼핑백도 다 하나씩 주세요.
네네.
가져가세요.
자, 마지막 한 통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통 기다려 주십시오. 누굽니까? 꽝이 나왔습니다. 꽝이.
임영식 꽝.
네, 꽝 나왔습니다. 다, 잘 뽑아주십시오. 잘.
잘 뽑아주셔야 돼요.
네.
영택이 뽑아야 하는데 영택이 영택이냐?
잘 뽑아주십시오. 잘. 유민성님이죠.
성.
유민성님.
아, 미성님.
아, 네네.
예.
건강식품 당첨. 아유, 다, 다 되는 거죠.
예, 요거 쇼핑백 하나 주세요.
그리고 이거, 자, 이거 잠깐, 잠깐만요.
예. 자,
뭐?
최태형님.
니가.
아이고, 훈훈하다.
줄 거예요.
어우, 좋네.
네.
어, 감사합니다.
자, 주목!
자, 주목, 주목해주세요.
자, 오늘 경매 진행사.
자,
자, 도움 주신 분. 자, 박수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일어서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여러분, 자, 아, 오늘, 아, 네, 마이크도 꺼지고, 마이크가 열받았네요, 이게.
없어요, 이제.
자, 여러분들, 저 오늘 뭐, 오전서부터 참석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지금 또 뭐, 저 샤브샤브와 함께 이제 호프집까지 오셨는데, 자, 이제 이벤트 경매와, 아, 또 이벤트 상품들 이렇게 다 나눠드렸는데, 어, 혹시 받으신 분들도 있고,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못 받으신 분들 좀 너무 또 서운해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이게 저기, 저기 우리 유승용 님이 어, 손장난 쳐가지고 추첨한 거기 때문에 <laughs> 이해를 좀 해주시고, 네.
혼나야 돼. 승용아, 너 혼나야 돼.
예, 그래서 이해를 해주시고, 아, 여하튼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어, 좀, 저 차려진 그 치킨과 또 호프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박수!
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